안녕하세요. 전준우입니다. 오늘은 글쓰기의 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드려볼까 하는데요. 이천팔 년에 있었던 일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천팔 년은 생활연령으로 제가 스물다섯 살이 되던 해였는데요. 어떤 계기로 인해서 죽음 앞에서 초연해진 적이 있습니다. 이천팔 년엔 제가 아프리카로 해외봉사를 다녀온 해이기도 한데, 아프리카는 생각했던 것보다 상당한 빈부격차가 있는 그런 국가였습니다. 아주 가난한, 그러니까 정말 슬레이트로 지은 그런 집을 지어놓고 집이라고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불과 차를 타고 십 분, 십오 분만 가면 정말 궁궐처럼 커다란 집에서 살고 있는, 그러니까 정말 빈부가 엄청나게 큰 격차를 가지고 있는 그런 국가에서 일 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스물다섯 살의 젊은 친구가, 이 젊은 청년이 가지기에는 너무너무 커다란 격차를 느끼면서 어, 정말 사람이 사는 건 무엇인가, 정말 사람은 왜 사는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고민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때 어떤 계기로 인해서 죽음 앞에 초연해진 그 이후로 비교적 젊은 나이에 죽음을 맞이한 것이었죠. 그렇다 보니 그때부터 살을 깎고 뼈를 갈아내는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그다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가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꽤 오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삼십 대가 되고 마흔이 다가오는 어느 시점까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마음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임신을 했습니다. 산부인과에서 태아 검사를 했는데 아내의 뱃속에서 자라고 있는 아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두근 두근 두근하고 뛰고 있는 아들의 심장소리, 또 희미하게 움직이는 아들의 윤곽이 보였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그때부터 다시 죽음이 두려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허락된 불변의 진리라고 할 수 있죠. 죽음을 마주한 스물다섯 살 무렵부터 아들이 태어난 이천이십 년 일월 십팔일까지 저는 줄곧 의미 있는 일, 그러니까 누군가를 돕는다든지 누군가의 성공을 바라는 일 앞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였습니다. 그러다 가족이 생기고 또 자식이 생기고 그렇다 보니 조금은 다른 측면에서 의미 있는 일을 해야겠다고 궁리하게 된 시간이 있었는데요. 그때는 이미 자잘자잘한 실패들을 많이 경험하고 난 이후였습니다. 궁리라는 단어가 있죠. 궁리라는 단어의 사전적 의미는 사물의 이치를 깊이 연구함, 마음속으로 이리저리 따져 깊이 생각함 또는 그 생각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흔을 앞두고 궁리의 시간을 거치는 동안 조각난 파편처럼 흩어져 있던 생각들이 하나의 틀로 구성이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때의 궁리 덕분에 내가 잘할 수 있고 좋아하는 일을 의미 있는 일과 접목시킨다면 그야말로 멋진 인생이 될 것이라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그게 바로 글쓰기였거든요. 글쓰기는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의미 있는 일이고 잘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에 생각이 미친 것도 그 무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글 쓰는 일을 게을리하지 말아야겠다 하고 다짐하게 된 것이었죠. 큰 틀에서 봤을 때 글쓰기는 가장 진실된 나와 마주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저는 습관적으로 틈만 나면 글을 쓰고 생각을 정리하는 일을 하는데요. 행복할 때도 글을 썼고 즐거울 때도 글을 썼습니다. 마음이 어렵고 심란할 때도 글을 썼는데 한참 이런저런 글을 쓰다 보면 자연스레 마음이 정리가 되곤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내면이 굉장히 단단해지는 경험을 많이 한 거죠. 마치 꾸준히 육체훈련을 거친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우수한 체력과 정신력을 가질 수 있듯이 나를 마주하는 시간이라는 점에서 글쓰기 시간은 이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단단한 나를 만들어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탁월한 글쓰기, 정말 훌륭한 글쓰기, 위대한 글쓰기는 꽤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마에 피가 맺히거나 그야말로 피를 말리는 과정의 연속이기 때문이죠. 혼불을 집필한 최명희 작가님께서도 나는 일필휘지를 믿지 않는다 라는 아주 유명한 명언을 남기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일기 쓰기, 편지 쓰기, 에스엔에스 글쓰기는 그리 어렵지 않고 나름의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일필휘지로 쓸 수도 있고 또 좋은 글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거든요. 조금은 삐걱거리는 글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게다가 글 쓰는 일이라는 걸 통해서 몰라보게 달라진 나를 발견할 수 있어요. 몰라보게 달라진 나를 발견하는 것 그 자체가 굉장히 놀라운 일이 아닐까요? 지금 바로 펜을 들고 우리가 글쓰기를 시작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오늘부터 여러분도 한번 글쓰기를 시작해보는 게 어떨까요? 여러분의 단단해진 내면을 응원합니다.